자, 2차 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이라 그랬어. 그럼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뜻이에요.
네. 네.
자, 마이너스 3을 적용하면 9 곱하기 3분의 3.
9. B는 3.
좌표 나왔고, 결과가 27이 되고 싶다는 뜻이죠.
음.
y에 27을 넣었어.
네.
3분의 1 x의 제곱, 81은 x의 제곱, x라는 것은 9 또는 마이너스 9. 이게 q 값인데 q는 양수예요.
음.
9. 따라서 <clears throat> 마이너스 3,3이라는 것과 9,27을 지나는 직선 방정식을 찾으랍니다.
네.
X가 12 커졌네.
네.
12분의 y는 24가 커졌네요. 기울기
그거 찾으란 거.
찾았죠?
네.
그래서 y는 아이고 그냥 2. 그래서 y는 일단 직선 방정식이니까 2x 플러스 b라고 임의로 두자.
네.
얘를 대입하면 되겠지.
네.
그럼 3은 마이너스 6 더하기 b가 되기 때문에 b는 9.
네.
따라서 y는 2x 플러스 9. 4번.